어느 비극적인 날, 한 남자의 집이 갑작스럽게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불길이 커지자 그는 집안에 갇힌 고양이가 걱정되어 밖에서 힘없이 서 있었습니다. 소방관을 발견한 그는 소방관에게 고양이를 구해달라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용감한 소방관은 망설이지 않고 불타는 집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화염과 짙은 연기 때문에 구조가 거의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희망이 사라지기 시작할 무렵 한 소방관이 고양이를 품에 안고 연기 속을 뚫고 나왔습니다. 안도감에 압도된 남성은 고양이를 껴안으며 자신을 구해준 영웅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안전한 장소로 달려가 고양이의 화상을 입은 발을 물로 부드럽게 식혀주었습니다. 고양이는 고통스러워하면서도 내가 여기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듯 부드럽게 낑낑대며 그의 가슴을 쓰다듬었습니다. 그는 털복숭이 친구를 위로한 후 동물병원에 데려가 진료를 받게 했습니다. 수의사의 숙련된 손길 아래 고양이는 신속하고 완전한 회복을 보였습니다. 소방관의 용기 덕분에 남성과 고양이는 함께 두 번째 기회